헤라와 이오, 칼리스토, 아르테미스와 악타이온, 레토와 농부들. 헤라와 이오. 헤라는 어느 날 갑자기 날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고 이것은 필시 남편인 제우스가 세상에 알려지기를 꺼리는 소행을 저지르고 그것을 감추려고 구름을 일으킨 까닭이라고 생각하였다. 헤라가 구름을 헤치고 보니 남편은 거울같이 잔잔한 강기슭에 있었고 그 곁에 한 마리의 아름다운 송아지가 서 있었다. 헤라는 이 암송아지 속에는 분명히 인간의 모습을 한 아름다운 요, 요정이 숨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것은 사실이었다. 왜냐하면 암송아지는 하신 이나코스의 딸 이오였기 때문이었다. 제우스는 이날 제우스는 이 딸과 희롱하다가 아내 헤라가 가까이 오는 것을 보고 이오를 암송아지 형태로 변신시켰던 것이다. 헤라는 남편 곁에 와서 이 암송아지를 보고 그 아름다움을 찬양하였다. 그리고 누구의 것이며 누구, 무슨 혈통이냐고 물었다. 제우스는 질문을 중지시키기 위하여 그것은 지상에서 태어난 새로운 품종이라고 답변했다. 그러자 헤라는 그 마치 그럼 그것을 자기에게 선물로 달라고 간청했다. 제우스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망설였다. 자기 연인을 아내에게 내어주기는 싫었다. 그렇다고 그것을 못 준다고 하면 의심을 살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승낙했다. 그러나 헤라는 아직 의심을 풀지 못하였으므로 송아지를 아르고스에 인도하여 엄중히 감시하게 했다. 아르고스는 머리에 백 개의 눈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잘 때에도 언제나 동시에 두 개 이상 눈을 감지 않았으므로 이오를 부단히 감시할 수 있었다. 낮에는 마음대로 먹을 것을 먹게 방치하고 밤이 되면 목덜미를 보기도 흉한 것으로 결박, 결박하였다. 이오는 팔을 내밀고 아르고스에게 결박을 풀어달라고 애원하라고 하였으나 내밀 팔이 없었고 목소리는 자기 자신도 놀랄 만큼 소의 울음소리를 담고 있었다. 아버지와 자매들을 보고 그 곁으로 가면 등을 쓰다듬으며 아름다운 소라고 감탄할 뿐이었다. 아버지가 손을 내밀고 한 다발의 풀을 주자 이오는 그의 손을 핥았다. 이오는 자기가 누구 아버지, 누구인가를 아버지에게 알리고 자기의 소원을 말하고 싶었다. 그러나 말을 할 수가 없었다. 마침내 이오는 글씨를 쓸 생각을 하고 제 이름은, 그것은 짧은 이름이었지만 발굽으로 모래 위에 썼다. 아버지 이나코스는 그것을 알아보았다. 그리고 오랫동안 그 행방을 수색하였으나 찾지 못하던 딸이 이같이 변신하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고 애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었으므로 딸의 목을 끌어안으며 큰 소리로 외쳤다. 오, 내 딸아, 도리어 너를 아주 잃는 편이 덜 애통했을 것 같, 같구나. 이나코스가 이같이 탄식하고 있는 것을 보라 아르고스는 가까이 와서 이오를 쫓아보내고 모든 곳을 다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언덕 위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제우스는 자시, 자기의 애인이 당하는 고통을 보고 괴로워했다. 그리고 헤르메스를 불러 아르고스를 퇴치도록 명령하였다. 헤르메스는 서둘러 채비하고 날개 달린 신을 신고 머리에는 모자를 쓰고 잠이 오게 하는 지팡이를 짚고 천상의 탑으로부터 지상으로 뛰어내렸다.
그리고 지상에 내리자 날개를 떼어내고 지팡이만을 손에 들고 양떼를 몰고 있는 양치는 사람의 모습으로 변장했다. 그리고 이리저리 양을 몰면서 피리를 불었다. 그것은 시링크스 또는 판이라고 불리는 피리였다. 아르고스는 이제까지 그와 같은 악기를 본 적이 없었으므로 기쁘게 들으며 말했다. 젊은이, 이리 와서 내 곁에 있는 이 바위 위에 앉게. 이 부근이 양의 풀을 뜯기에는 제일 좋은 곳일세. 게다가 이곳엔 자네 같은 양치는 사람들이 즐기는 좋은 그늘도 있네. 헤르메스는 아르고스 곁에 앉아서 이 얘기 저 얘기를 하면서 날이 어둡기를 기다렸다. 그리고 날이 어두워지자 예의 피리로 은은한 곡을 불면서 어떻게 해서 이 아르고스의 감시하는 눈을 잠들게 하려고 애썼다. 그러나 아무리 해도 헛수고였다. 왜냐하면 아르고스는 그 대부분의 눈을 감았으나 그 중에 몇 개는 여전히 크고, 크게 뜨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헤르메스는 자기가 불고 있는 악기가 어떻게 발명되었는지를 아르고스에게 얘기했다. 옛날 시링크스라는 이름의 요정이 있었는데 숲속에 사는 사티로스와 나무의 요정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시링크스는 누구의 사랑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아르테미스 여신만을 마음속으로부터 숭배하면서 사냥하는 데만 따라다녔습니다. 사냥옷을 몸에 걸친 시링크스의 모습은 아르테미스 여신과 맞먹을 정도로 아름다웠지요. 다만 다른 점은 시링크스의 활은 뿔로 되어 있었으나 아르테미스의 활은 은으로 되어 있었다는 건 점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시링크스가 사냥에서 돌아오다가 판을 만났는데 판은 그녀를 온갖 말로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링크스는 그의 찬사에는 귀도 기울이지 않고 달아났습니다. 그는 시냇가의 제방까지 시링크스의 뒤를 쫓아 그곳에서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시링크스는 다, 다급해져 친구인 물의 요정들에게 구원을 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정들은 그녀의 외치는 소리를 듣자 곧바로 승낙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판의 팔이 시링크스의 목을 끌어안았을 때 뜻밖에도 그것은 한 묶음의 갈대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가 탄식을 하자 그 탄식은 갈대 속에서 공명했고 그 슬픈 멜로디가 흘러나왔습니다. 판은 그 음악의 신기함과 감미로움에 취해 말했습니다. 이렇게 된 바에는 반드시 너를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판은 몇 개의 갈대를 쥐고 길이가 서로 다른 걸 나란히 한데 합쳐 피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이 요정의 이름을 따서 시링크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헤르메스는 그 이야기를 다 끝마치기 전에 아르고스의 눈이 전부 감긴 것을 보았다. 그의 머리가 가슴 위에서 끄덕이고 있을 때 헤르메스가 한 칼에 목을 베자 그의 머리는 바위, 바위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오, 불운한 아르고스여, 그대의 백 개의 눈빛은 일시에 꺼져버렸다. 헤라는 이 눈들을 빼어 자기의 공작의 꼬리에 장식으로 달았다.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 눈들은 공작의 꼬리에 달려있다. 그러나 헤라의 복수심은 더욱더 불타올랐다. 그녀는 이오를 괴롭히기 위하여 한 마리의 등애를 보냈다.
등에는 이오를 추적하여 온 세계를 날아다녔다. 이오는 이오니아 해를 헤엄쳐 도망하였다. 그래서 이 바다의 이름을 이오의 이름을 따서 붙인 것이다. 그리고 일리리아의 들을 방황하고 하이모스의 산에 오르고 트리, 트리, 트라키아의 해협을 횡단하고 그 때문에 이 해협은 소가 건넜다는 뜻으로 보스포루스 해협이라고 부르게 되었지만 다시 스키티아를 지나 킴메리아인이 사는 나라를 배회하다가 마침내 네일로스 강 기슭에 다다랐다. 마침내 제우스가 개입하여 앞으로는 이오와의 관계를 끊겠다고 약속하였으므로 헤라도 이오를 원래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데 동의하였다. 이오가 점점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과정은 참으로 기묘했다. 거친 털이 몸에서 빠지고 뿔이 사라지고 눈이 점점 가늘어지고 입도 점점 작아졌다. 손과 손가락의 발굽을 대신에 앞, 앞발이 나타났다. 마침내 그녀의 아름다움을 제외하고 암송아지의 모든 모양은 사라졌다. 이오는 처음에는 소의 소리가 나지 않을까 걱정하여 말하기를 꺼렸으나 점점 자신을 회복하고 아버지와 자매들에게로 돌아가게 되었다. 헤라와 칼리스토. 칼리스토도 또한 헤라의 질투를 산 미녀 중에 한 사람이다. 헤라는 이 처녀를 곰으로 변하게 하였다. 헤라가 남의, 나의 남편을 매혹되게 한 너의 아름다움을 빼앗아, 빼앗아 버리겠다라고 말하자 칼리스토는 무릎에 땅에 대고 예언하고 팔을 폈다. 그러나 팔에는 이미 검은 털이 나기 시작하였다. 손은 둥글게 되고 구부러진 손톱으로 무장되어 발의 구실을 하게 되었다. 제우스가 아름답다고 늘 칭찬하던 입은 무시무시한 한 땅의 한 쌍의 턱이 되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켜 애련의 정을 불러일으킨 목소리는 으르렁대는 소리가 되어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데 적합하게 되었다. 그러나 마음만은 전과 다름이 없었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의 운명을 탄식하는 신음소리를 내며 용서를 빌기 위하여 앞다리를 올린 채 될 수 있는 한 꼿꼿이 섰다. 그리고 말은 할 수 없지만 제우스를 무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칼리스토는 밤이 새도록 홀로 숲속에 있기가 무서워 전에 잘 다니던 곳을 방황한 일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최근까지도 사냥을 하고 있던 그녀가 개에게 놀라고 사냥꾼들이 두려워 도망친 일이 얼마나 많았던가. 때로는 자기가 지금은 한 마리 짐승임을 잊고 다른 짐승들을 피한 일도 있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곰인데도 다른 곰을 두려워하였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사냥을 하다가 그녀를 발견했다. 칼리스토는 그 젊은이를 보자 그가 이제는 청년으로 장성한 자기 아들임을 알았다.
칼리스토는 발을 멈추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을 안아주고 싶은 마음을 금할 길이 없었다. 그래서 가까이 가려고 하자 젊은이는 놀라 창을 들고 칼리스토를 바로 찌르려고 하였다. 그때 마침 제우스가 이 광경을 보고 범행을 중지시키고 그들을 둘 다 납치하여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로 하늘에 올려놓았다. 헤라는 자기의 연적이 이와 같은 명예로운 자리에 앉는 것을 보고 몹시 노하였다. 그리고 그의 급히 자신을 양육시켜준 태양의 신 테티스와 오케아노스한테로 갔다. 그리고 그들이 온 까닭을 묻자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했다. 당신들은 신들의 여왕인 내가 왜 천상을 떠나 이 바닷속으로 찾아왔느냐고 묻는 거지요. 나를 천상에서 밀쳐내고 대신 내 자리에 앉게 된 자가 있단 말이에요. 내 말이 믿어지지 않을지 몰라요. 그렇다면 밤이 와서 세상이 어두워졌을 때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러면 북극 하늘, 제일 작은 성자가 있는 곳에서 내가 원한을 품어 마땅한 두 연놈이 하늘로 올라와 있는 걸 볼, 볼 거예요. 나를 노하게 한 자가 도리어 이와 같은 좋은 보답을 받게 된다면 앞으로도 나의 노여움을 초래하기가 두려워할 자가 누가 있겠어요. 내가 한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보세요. 나는 그년이 인간의 모습을 갖는 걸 금했어요. 그런데 그녀는 지금 별이 되었어요. 내가 벌을 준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내 힘의 한계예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오처럼 원래의 모습을 되돌려주는 편이 나을 뻔했어요. 제우스는 틀림없이 그년과 결혼하고 나를 쫓아낼 거예요. 그러니 내 양친과 당신 같은 당신들이 나를 동정한다면, 또한 내가 이런 냉대를 받는 걸 좋지 않게 여긴다면 그 증거로 그 연놈들이 당신들의 바닷속으로 들어, 내려오는 걸 금해주세요. 태양의 신은 이 소원을 들어주었다. 그 결과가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 두 성자는 하늘에서 돌고 돌 뿐 다른 별들처럼 태양 밑으로 가라앉는 일이 없다. 아르테미스와 악타이온. 이상의 두 예로 보더라도 헤라가 그 연적에 대하여 얼마나 가혹한가를 알 수 있다. 그럼 이번에는 처녀신 아르테미스가 자기의 프라이버시를 건드린 자를 어떻게 처벌하였는가를 살펴보자. 그것은 해가 중천에 떠있었던 대낮의 일이었다. 그때 카드모스 왕의 손자인 젊은 악타이온이 그와 함께 산에서 사슴 사상, 사슴, 사슴 사냥을 하고 있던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친구들, 우리의 그물과 무기는 수렵물의 피로 물들었다. 하루의 사냥거리는 이만하면 충분하다. 내일 또 나머지를 계속하기도 하고, 자, 이제 태양의 신 아폴론이 대지를 말리고 있는 동안 우리도 사냥하던 도구를 놓고 잠시 쉬기로 하자. 이 산에는 삼나무와 소나무가 우거진 골짜기가 있었는데 그 골짜기는 수렵의 여신 아르테미스에게 바쳐진 것이었다. 골짜기의 제일 깊은 곳에는 동굴이 하나 있었는데 인간의 손길에 닿지 않, 닿은 것은 아니었지만 자연이 그 구조에다 기, 기교를 가한 것처럼 보였다.
왜냐하면 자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둥근 천장의 바위는 마치 인간의 손으로 새긴 것처럼 아름다운 형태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샘물이 솟아나오고 그 넓은 웅덩이 주위에는 풀이 우거져 있었다. 숲의 여신 아르테미스는 수렵에 지치면 으레 이곳에 와서 그 청순한 처녀의 몸을 반짝이는 물에 씻곤 했다. 어느 날 아르테미스는 그녀의 요정들과 이 샘에 와서 한 요정이 가지고 있던 창과 화살통, 창과 화살통과 활을 맡기고 입고 있던 옷을 벗어 또 한 요정에게 맡겼다. 그러고 있는 동안 세 번째 요정은 이 여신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있었다. 그들 중에서 가장 솜씨가 좋은 크로칼레는 여신의 머리를 빗겨주었다. 네펠레와 히알레 및 그 밖의 요정들은 큰 항아리에다 물을 깃고 있었다. 이와 같이 여신이 화장을 하고 있을 때 악타이온은 친구들 사이에서 벗어나 특별한 목적 없이 거닐다가 운명에 이끌려 이곳에 왔다. 그가 동굴 입구에 모습을 나타내자 요정들은 그를 발견하고 비명을 지르면서 여신 쪽으로 달려가서 자신, 자기들의 몸으로 여신의 나체를 가렸다. 그러나 여신은 요정보다도 키가 컸기 때문에 머리가 밖으로 나왔다. 해가 질 무렵이나 뜰 무렵에 구름이 물들이는 저 빨간 빛이 갑자기 놀란 아르테미스의 얼굴에 번졌다. 여신은 요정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으나 아르테미스는 절반쯤 몸을 돌렸다. 그리고 무엇을 생각했음인지 갑자기 자, 화, 자기의 화살을 찾았다. 화살이 가까이 없음을 알자 여신은 이 침입자의 얼굴에 물을 끼얹으면서 말했다. 가서 아르테미스의 나체를 봤다고 말할 수 있으면 말해봐라. 이 말이 끝나자마자 가시가 돋친 사슴의 뿔이 악타이온의 머리에서 돋아 나왔다. 그리고 목이 길어지고 귀가 뾰족하게 되고 손은 발이 되고 팔은 긴 다리가 되고 몸에 털이 나고 얼룩무늬가 있는 모피로 덮이게 되었다. 전에는 대담했던 마음도 공포에 처하게 되어 달아났다. 악타이온은 자기의 걸음이 빠름을 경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물속에 비친 자기의 뿔을 보았을 때 아, 이 처참한 꼴이란 하고 외치려고 했으나 그 소리도 말이 되어 나오지 않았다. 그는 신음했다. 눈물이 사슴의 얼굴로 변한 그의 얼굴에 흘러내렸다. 그러나 의식만은 남아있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궁전으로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숲속에 숨어 있을 것인가? 숲속에 있자니 무섭고 집으로 돌아가자니 부끄러웠다. 그가 주저하고 있는 동안에 사냥개들이 그를 발견했다. 제일 먼저 스파르타의 개인 멜림포스가 짖어 신호를 하니 팜파고스, 도르케우스, 라일랍스, 테론, 나페, 티그리스를 비롯하여 그 밖의 맹견들이 바람보다 빨리 악타이온의 뒤를 쫓아왔다.
바위와 절벽을 넘고 길도 없는 골짜기를 지나서 그는 도망가고 개들은 추격하였다. 그가 전에 종종 사슴을 추격하고 그의 개를 격려하던 산속에는 이번에는 그의 동료 사냥꾼들의 격려를 받으면서 그의 사냥개들이 그를 추격하였다. 그는 나는 악타니오, 나는 악타이온이다. 내 주인을 모르느냐? 라고 부르짖고 싶었다. 그러나 마음대로 말이 나오지를 않았다. 개 짖는 소리로 온 숲속이 요란하였다. 이윽고 한 마리가 그의 등에 달려들었고 또 한 마리는 그의 어깨에 물어뜯었다. 이리하여 두 마리의 개가 자기 주인을 잡고 있는 동안에 다른 개들도 달려와서 이빨로 그의 살을 물어뜯었다. 그는 신음하였다. 그것은 인간의 소리가 아니었으나 그렇다고 사슴의 소리도 아니었, 확실히 아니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눈을 들었다. 만약 그가 팔을 가졌더라면 애원하기 위하여 팔을 들었을 것이다. 그의 친구들이나 동료 사냥꾼들은 개들을 부추겼다. 그리고 사냥에 참가하라고 악타이온을 부르면서 사방을 찾았다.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자 악타이온은 머리를 돌렸다. 그러나 들으니 그가 없어서 섭섭하다는 것이었다. 그도 현장에 있었더라면, 그렇다면 얼마나 좋았을 것인가. 개들의 공훈을 보고 대단히 기뻐했을 것이다. 그러나 자신이 그 공훈의 대상이 되다니 그것은 못 견딜 일이었다. 개들은 그를 둘러싸고 찢고 뜯고 하였다. 그가 갈기갈기 찢겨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아르테미스의 분노는 풀리지 않았다. 레토와 농부들. 어떤 사람들은 악타이온 이야기 속에서 여신이 취한 태도는 공정을 넘어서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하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은 처녀의 존엄성에 엄밀히 일치되는 행위라 하며 찬양하였다. 새로운 사건은 옛 사건을 상기시키는 법인데 이, 사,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어떤 사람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였다. 옛날 루키아의 농부들이 여신 레토를 모욕한 일이 있었는데 물론 그자들은 무사하지는 않았다. 내가 젊었을 때 나의 부친은 힘든 일을 하기에는 너무 연로하였으므로 나에게 루키아로 가서 좋은 소를 몇 마리 몰고 오라고 명하였다. 그리고 나는 그 지방에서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상한 사건이 일어난 못과 늪을 보았다. 그 근처에는 오래된 제단이 있었는데 희생물을 태운 연기로 까맣게 되었고 갈대 속에 거의 매몰되어 있었다. 나는 이 제단이 어떤 신, 숲의 신, 신의 판인가, 샘이나 강의 요정의 나이아스인가, 아니면 이 근처에 산에 살고 있는 신인가, 이 제단인가를 물어보았다. 그 지방 사람이 대답하였다. 이 제단은 산신의 것도 아니고 하신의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 여인의 것입니다. 그 여인이란 다름 아니라 여왕 헤라의 질투로 말미암아 두 쌍둥이 아폴론과 아르테미스를 양육할 거처도 없이 이곳저곳을 쫓아다니는 여신 레토입니다. 팔을 두 어린 신을 안고서 레토는 이 고장에 이르렀는데 몸은 어린 것들을 안고 왔기 때문에 피로할 대로 피로하고 목은 갈증이 나서 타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여신은 그 골짜기의 밑바닥에 맑은 물이 솟아나오는 곳을 이곳을 발견했는데 그곳에서는 이 고장 사람들이 버들가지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여신은 가까이 가서 못가에 무릎을 꿇고 찬물에 마른 목을 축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물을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여신은 말했습니다. 왜 물을 먹지 못하게 합니까? 물은 누구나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연은 아무에게도 햇빛이나 공기나 물을 자기의 사유물이라고 주장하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자연의 혜택을 다 누리라고 할 따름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들에게 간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 피로한 팔다리를 쓰려는 게 아니고 오직 목을 축이려는 겁니다. 내 입은 말도 잘 못할 정도로 타고 있습니다. 내게는 물 한 모금이 넥타르와 같을 것입니다. 그건 나를 소생시킬 것이고 나는 당신들의 생명의 은인으로 알겠습니다. 이 어린 것들을 봐서라도 동정해 주십시오. 이 아이들이 나를 변호하려는 것 같이 작은 팔을 내밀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어린 것들은 팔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레토의 이와 같이 온화한 말에 누가 감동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농부들은 완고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조롱도 하고 이곳에서 당장 물러가지 않으면 그냥 두지 않겠다고 위협까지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못속에 들어가서 발로 휘저어서 흙탕물이 일게 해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레토는 크게 노하여 목마른 것도 잊었습니다. 이제는 이 어리석은 자들에게 애원하지도 않고 양손을 하늘로 향해 높이 쳐들고 부르짖었습니다. 원컨대 그대들은 이 못을 떠나지 말고 한평생 이곳에서 살도록. 그러자 바로 소원은 사실이 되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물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몽땅 물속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수면에 손을 내밀기도 하고 헤엄치기도 합니다. 때로는 못가에 나오기도 하나 바로 다시 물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들은 지금도 상스러운 목소리로 욕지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을 다 차지하고 있으면서도 아직 부족함이 있는지 부끄러움도 없이 그 속에서 개골개골 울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거칠고 목구멍은 부풀고 입은 항상 욕지거리를 하기 때문에 넓게 째지고 목은 오그라들어 없어지고 머리와 몸뚱이만 한데 붙어버렸습니다. 등은 녹색이고 어울리지 않게 큰 배는 흰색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은 개구리가 된 것이며 진흙투성이인 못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